제가 이월 삼일 날 목요일 날 관심 종목 영상에 휴마시스를 제 관심 종목에 넣어놓는다라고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디서 매매를 할 것인가에 대해서 그때 한번 얘기를 했습니다. 어, 제가 좋게 보고 있다라고 생각되는 구간은 여기 전고점 구간 있죠? 이런 박스권, 긴 박스권의 전고점 구간, 이 구간이 좋다라고 판단을 해서 여기까지 오면은 이제 사보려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게 생각보다 빨리 내려왔더라고요. 예, 금요일날 빨리 내려왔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제 거래대금도 일조 원이 터지고 했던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아이고 이게 웬일이냐 싶어가지고 바로 여기서 매수를 했고요. 어차피 지금 일 차 매수하고 이 차 매수까지 생각을 하면서 매매를 진행했기 때문에 오히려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거에 대해서는 제 블로그, 블로그에 reopening 관련된 이야기랑 이 코로나 관련된 이야기를 좀 하면서 휴마시스 얘기를 좀 했습니다. 혹시 궁금하시면은 이따 블로그 댓글에 달아드릴 테니까 오시면 보셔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선생님들 안녕하세요, 바닥입니다. 오늘 매매할, 이제 내일부터 다시 매매할 종목들을 이렇게 관심 종목으로 넣어놨는데 뭐 목요일날 올렸던 영상이랑 겹치는 것들도 있고 신규 종목들도 좀 있습니다. 이거에 대해서는 좀 이따가 하고, 일단 금요일날 매매 삼분봉 단타 매매를 했는데 일단 소액으로 진행을 했던 내용이고 결과는 일 승 삼 패였습니다. 어, 금요일날 생각보다 좀 어려웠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 주도주가 안 보이더라고요. 일단 진단키트주가 하락을 좀 크게 하면서 아침 일찍은 진단키트주가 좀 상승을 했었습니다. 근데 이제 한 점심 한 열한 시 이후부터는 reopening 이런 얘기들이 나오면서 이제 진단키트 관련된 종목들은 하락이 좀 나왔고, 반대로 reopening 관련된 항공, 여행 관련주들이 상승을 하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또 장 막판에는 로봇주들이 좀 상승을 해주는 그런 모습이었고요. 그리고 시장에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불안감으로 인해서 아침에 원유 관련이나 식량 관련주들이 좀 상승을 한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금요일날 생각보다 장이 어려워가지고 제가 세운 원칙이 있는데, 종목이 안 모이면은 그냥 하지 말라라는 것이고, 그리고 안 되는 날도 있다. 그러니까 만약 세 번 정도 연속으로 지면은 하루 정도는 그냥 그날은 안 되는구나 생각하면서 매매를 쉬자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일단 매매 일지는 사실 뭐 바로 궁금하시진 않을 것 같아서 블로그에다가만 이렇게 올려놓고, 음, 보실 분들은 이제 블로그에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차피 중요한 거는 시장이 어떻게 흘러갔는지 그게 더 중요하니까요. 이렇게 내리다 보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제가 매매한, 매매했던 내용이나 반성할 점들 같은 게 이렇게 나와 있고요. 일단 코스피 이월 사일 금요일 날에는 또 일 점 오칠 퍼센트 상승을 좀 했습니다. 다행히 외국인과 기관이 양매수를 한 상태로 끝이 났는데, 뭐 reopening 영향으로 지수 관련주들이나 이런 것들이 좀 상승을 하면서 그래도 시장에서 반등이 좀 나와주고 있는데, 어, 코스피 이렇게 보면은 삼 일 동안 반등이 나와주는데 아직은 안심할 단계는 아니다라고 생각하고 이 십 선, 십일 선도 돌파를 못한 상태고요. 그냥 지금 반등은 일단 이 앞에 있는 하락에 의한 반등이라고 생각을 하고, 여기서 지수가 이렇게 꺾여서 이 구간에서 쌍바닥 만들어서 올릴지 아니면 그냥 이렇게 이런 식으로 박스권 만들지 혹은 다시 저점을 깰지는 아직 아무도 모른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코스닥도 일 점 육이 퍼센트 상승을 한 상태로 끝이 났고, 개인이 매수, 외국인 기관이 양매도를 한 상태로 끝이 났습니다. 환율은 다행히 천이백 원 밑으로 좀 떨어지는 그런 모습이었고요. 아, 미국 나스닥 같은 경우에 목요일만 하더라도 이 페이스북 있죠. 이 메타의 실적이 예상치보다 하회해서 시간외에서 마이너스 이십이 퍼센트까지 빠지는 그런 모습을 보였었는데, 다행히 금요일 날에는 아마존의 실적이 좋다라는 그런 기사가 나오면서 나스닥 시장이 다시 반등이 나와준 그런 모습입니다. 그러면은 금일 상승 종목 및 하락 종목들을 좀 볼 건데, 이거는 이렇게 보는 게 좀 빠를 것 같습니다. 어, 일상회복 reopening 기대감으로 상승했던 게 티제이 미디어가 노래방 관련 주로 해서 상승이 좀 나와줬고요.
제가 대장, 유일한 대장, 아, 대장이면서 상한가를 갔던 그런 종목입니다. 그 다음에 제주맥주, 뭐 진에어, 여행 관련주들이 또 상승을 좀 해줬고요. 여행이랑 항공 관련돼서요. 근데 제가 이따가 또 얘기를 하겠지만 이쪽으로는 아직 뭐 이런 수급이 많이 들어오고 그다음 거래대금이 터지면서 지수, 이 종목들이 상승을 한 게 아니기 때문에 제가 생각할 때는 조금 그냥 다음 주까지는 지켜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이유는 일단 다 진단키트 보면서 얘기를 좀 하겠습니다. 그리고 로봇 관련주로 에브리봇부터 로보로보, 로보티즈가 좀 상승을 했었는데 저는 그 로보티즈 어제 이제 관심 종목에 넣어놓는다, 넣어놨었고 그냥 이게 매수를 좀 해놨습니다. 아마 여기서 이렇게 좀 밀릴 수도 있는데 그냥 밀리면은 밀리는 대로 좀 놔두려고 합니다. 요즘에 새로 다음에 있을 리딩 관점을 좀 확립하기 위해서 지금 매매를 좀 하고 있는 거거든요. 이 상태로. 그래서 뭐 지금 좀 밀리더라도 크게 상관은 없을 것 같고, 근데 지금 보면은 로봇 추세가 좀 나쁘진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세계 식량 지수 관련돼서 미래생명자원 팜스토리가 좀 상승을 해준 그런 모습이고, 그다음에 케이씨티씨, 한국패키지, 대림포장이 어 지금 거리두기가 육 인까지 가능하고 밤 아홉 시까지만 가능한, 이게 그냥 이 주 동안 이 거리두기 유지를 한다라고 해서 택배 포장주들이 상승을 좀 했습니다. 다음에 아마존 리비안 보유 지분 확대 소식에 디와이가 상승을 했었고, 디와이도 이제 제 관심 종목에다가 이제 넣어놨었죠. 이거를 사실 제가 여기서 이제 매수를 할 수 있었는데 보고만 있고 아, 사지 말아야겠다 뭐 이런 생각이어서 사진 않았었고요. 어차피 지금도 이거 소액으로 할 겁니다. 소액으로 연습하는 거기 때문에 어, 일단 디와이는 그래도 기준대로 해서 좀 잘 매매를 했다면은 잘 매매를 했을 것 같고, 근데 이 경우에도 지금 이제 상승을 한번 했다가 빠졌다가 다시 상승을 해주는데 이런 게 이제 또 쌍봉으로 내려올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여기서 지켜가지고 다시 올라가 줄 수도 있는 거긴 한데 그런 거는 좀 움직임 지켜보면서 보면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이제 에코캡도 리비안 관련돼서 상승을 좀 해준 그런 모습입니다. 그다음에 소니 전기, 전기차 관련돼서 그냥 반짝 모다이노 칩이 좀 상승을 해주는 그런 모습이었고요. 그다음에 성호전자도 원래 소니랑 엮여 있는 그런 종목이고, 그러니까 이게 엑스박스 관련된 종목이랑 소니랑 엮여가지고 상승을 해준 그런 모습이고, 그다음 치료제 관련해서는 안국약품 상승하고 크리스탈 지노믹스, 진원생명과학 이렇게 상승을 했었는데, 이거에 대해서 내용을 제가 뭐 아까 방금 얘기했던 종목들, 그다음에 제 생각 같은 것들을 이렇게 좀 적어 놓긴 했습니다. 블로그에다가. 이거는 뭐 블로그에 오셔서 보셔도 되는, 일단 치료제 관련돼서 이 크리스탈, 크리스탈 지노믹스 같은 경우에는 내용이 오미크론 변이 바이러스에도 효과적인 중화항체 개발에 성공했다는 소식인데요. 그래서 우수한 중화 능력 지표도 확인을 했다라는 겁니다. 어, 내용은 좋죠. 참 내용은 좋습니다. 근데 일단 내용을 잠깐 봤을 때 이 오병화 교수님께서 이 회사의 자문위원이고 뭐 그냥 직접적인 연관까지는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특히나 이제 봐야 될 게 치료제를 이제 이 개발을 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개발을 한 거고, 이 개발을 통해서 임상 결과가 이제 다시 한번 나와줘야 실질적으로 상용화 시키고 할 수가 있는 건데, 근데 일단 임상 자체도 안 됐기 때문에 저는 이제 반짝하고 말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그다음에 안국약품 같은 경우에도 뭐 파타바스타틴, 에제티미브 이름도 참 어려운데요. 심혈관 질환 예방 효과랑 혈당 상승 관련 안정성을 갖춘 그런 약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것도 상업화 임상이 막바지 된다라는 이슈로 상승을 했는데 기간이 내년 상반기 출시를 목표로 하기 때문에 차트도 좀 역배열이기도 하고 저한테는 끌리지는 않습니다. 그다음에 진원생명과학, 미국 바이오 업체인 플라스미드 디엔에이 공급 계약 체결을 했다라는데 매출액 대비해서 오 퍼센트에 해당된다고 합니다. 근데 이게 뭐 일단 공급 이건 단순 공급계약 공시 같은 경우에는 좀 일회성으로 끝나는 경우들이 또 존재합니다. 특히나 얘도 뭐 역배열인 상태, 이렇게 보면은 역배열이죠. 옛날부터 많이 크게 상승했다가 그냥 올라왔다 떨어지고 올라왔다 떨어지고 하는 그런 그런 특징이 있는 종목이. 약간 이런 일시적인 뉴스로 해가지고 상승을 시킬 수는 있어도 이런 백이십 선을 돌파하기에는 좀 힘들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진짜로 이거가 상승을 하려면 지금 임상하고 있는 약이 좋은 결과가 나오면서 이제 승인을 받고 이런 이슈가 지속이 되어야 주가가 상승을 하지 않을까 싶고요. 그래서 은원생명과학을 지금 당장 매매하기는 좀 어려워 보이지 않나 생각합니다. 다음 이제 퍼스텍인데요. 퍼스텍은 이거 로봇 관련으로도 엮였고 방산 관련된 걸로도 엮였습니다. 근데 지금 모습은 이제 좀 많이 올라온 상태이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예, 좀 많이 올라왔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요. 뭐 로봇이든지 방산이든지 거의 뭐 금요일날 이런 식으로 상승이 마지막 불꽃이지 않나 생각합니다. 여기서 이제 빠지더라도 빠졌을 때 기술적인 반등은 나와줄 수 있는데 나와줄 수가 있죠. 근데 너무 높아진 상태이기 때문에 과연 더 오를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이것에 대해서 제가 생각하는 건 일단 그 퍼스텍이 금요일날 상승했던 이유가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침공을 구실로 우크라이나 군 러시아를, 러시아를 공격하는 가짜 비디오를 만들어서 유포할 계획을 세울 증거를 미국 정보 당국에서 확보했다라는 이슈로 좀 상승을 했는데, 그냥 둘이 이제 러시아랑 미국이랑 싸우겠다 이런 식으로 그런 전쟁 기대감으로 좀 퍼스텍이 오른 겁니다. 그래서 보면은 이제 자작극이죠. 어떻게 보면 러시아의 자작극이고 일부러 전쟁 위기를 고조를 시켰는데, 제가 생각하는 이 전쟁에 대한 생각은 만약 진짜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하겠다라고 했으면은 이렇게 질질 끈, 끄는 게 아니라 속전속결로 해가지고 끝을 냈어야 되지 않나 생각합니다. 물론 이게 제가 뭐 전쟁 전문가도 아니고 막 그렇기 때문에 쉽게 얘기하기는 어렵지만, 그냥 제가 생각하는 바로는 이렇게 그냥 대치만 하다가 서로 막 이제 전쟁할 거다 막 이런 식으로 전쟁 고조감만 만든 뒤 끝이 날 수도 있다 생각을 해가지고, 그래서 이제 좀 방산주에 대해서 접근하기에는 좀 위험하지 않나 생각합니다. 좀 떨어지더라도 눌리더라도 매매를 안 할 것 같은 그런 종목이긴 합니다. 그다음에 이제 카카오게임즈 같은 경우에 이게 오딘이 모바일 게임, 카카오게임즈에서 모바일 게임 오딘을 냈는데 이게 매출 일 위가 다시 됐다라는 소식에 좀 상승을 했습니다. 과연 이제 게임주가 뭐 다시 올라오는지에 대해서는 좀 봐줘야 될 것 같고요. 관련해서 위메이드도 좀 상승을 해주는 그런 모습이긴 합니다. 게임주가 좀 다시 상승을 해주는 그런 모습이긴 했습니다. 금요일날에. 그래서 보면은 일단 진단키트 관련된 종목들이, 그러니까 하한가 더 떨어진 종목을 보면은 거의 휴마시스가 하한가 비슷하게 해가지고 많이 떨어졌습니다. 이유는 이제 진단키트 가격 상승을 우려해서 식약처에서 자가검사 키트 공급 유통 관리와 현황에 대해서 모니터링 강화하겠다는 얘기로 진단키트 종목들이 하락을 했는데요. 휴마시스부터 뭐 이디지씨까지 총 이쪽 섹터에 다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쪽 테마를 어떻게 생각을 하냐, 여기 하한가 떠, 하한가 종목부터 이렇게 좀 나왔는데 중간중간 뭐 현대바이오도 있고 하네요. 그러니까 일단 저거 reopening으로 해가지고 독감으로 전환이 될 것이다 라는 이슈가 또 가장 컸겠죠. 이제 일상 회복을 하겠다 이런 식에 대해서 이제 진단키트주들이 하락을 했는데, 물론 저는 이제 진단키트주를 막 엄청 좋게 보고 좋게 생각하고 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동안에 이렇게 해서 많이 해먹었던 그런 모습들이 있기 때문에, 이것도 보면은 이 바닥권에서, 이런 바닥권에서 뭐 이게 오천 원이었죠. 코로, 코로나 처음 터질 때부터 보면은 이십 년도 이때부터 보면은 거의 뭐 이천 원이었던 종목이 이제 삼만 육천 원까지 하면은 뭐 열 배 이상, 열다섯 배 이상 상승을 했던 그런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그동안에 많이 상승을 했다라는 겁니다. 물론 이런 구간에서 매집을 했고 해서 다시 상승을 시키고 했을 수 있지만 일단은 조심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긴 한데, 네, 제가 이렇게 해서 떨어졌을 때 이런 이만 칠천오백 원 구간에서 매수를 좀 해, 한 이유는 이 앞에서 이런 거래대금이 이렇게 많이 터집니다. 그러니까 잘 생각해 보면은 주가가 이렇게 상승을 합니다. 주가가 이렇게 상승을 하는데 이 상승을 할 때 세력의 돈이 들어왔겠죠. 그러니까 주가를 끌어올리기 위해서 이런 곳에서도 매집을 했을 거고, 근데 이런 곳에서 매집을 하면서 앞에 이런 전고점 구간들이 존재를 할 겁니다. 이런 전고점 구간들이 존재를 하면서 여기에 분명 매물대가 많다는 거예요. 이 앞에서 물려있던 개인들의 매물대들이 존재한다는 겁니다. 근데 이거를 돌파하는 이런 장대 양봉 혹은 상한가가 나오는 이런 모습에서는 어떤 거를 생각해 볼 수 있냐? 아, 이런 전고점 구간을 세력이 돈을 쓰면서 돌파를 했구나. 돌파를 했고, 특히나 이 다음 이 상한가가 나온 날이 일월 이십팔일인데 일조 원이 터졌습니다. 근데 그 다음 날에 이월 삼일 날 목요일 같은 경우에도 추가적으로 더 상한가 위에서 상승을 하면서 거래대금이 일조 삼천억이 터졌는데, 물론 이 거래대금이 많이 터진 게 매수하려는 세력, 매수하려는 그런 사람과 매도하려는 세력 사람이 많아지기 때문에 이런 구간에서 그냥 매수 매도가 계속 벌어져서 거래대금이 커졌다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분명한 것은 이런 다시 한번 주가가 상승을 했을 때에도 세력이 돈을 한번 더 썼다라는 겁니다. 세력이 돈을 한번 더 썼다라는 그런 얘기입니다. 이게 참 중요한 거예요. 세력이 다시 한번 돈을 써서 이런 구간에서 매수를 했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거를 봤을 때 금요일날 하락이 거의 뭐 하한가까지 해가지고 나, 내려왔습니다. 만약 내가 세력이라고 하면은 뭐 이게, 이게 좀 팔면서 거래대금이 좀 나왔으니까 세력도 팔았겠죠. 여기서 다 팔았을 수 있습니다. 예, 팔 수도 있겠지만, 근데 이 한 번의 이런 파동에서는 만약 세력이 예를 들어서 삼 분봉이라고 치면 그냥 편하게 삼십 분봉 보겠습니다. 여기서부터 계속 팔았습니다. 세력이 이렇게 팔았어요. 이렇게 팔면서 주가가 계속 내려옵니다. 근데 계속 내려와요. 근데 세력도 사람입니다. 자기들이 물량을 이렇게 계속 던지면은 다 던진, 던진다 치면은 주가가 계속 이렇게 하락을 하면서 하한가까지 갈 수 있다라는 거를 인지를 합니다. 그래서 진짜로 세력이 만약 주가를 팔기 위해서라고 하면 중간중간에 하락했다가 반등이 이렇게 나오고 하락했다가 반등이 나오고 하락했다가 반등이 나오는 그런 모습을 만들면서 이제 팔려고 할 겁니다. 왜 그러냐? 그러니까 하락했다가 반등이 나오는 이 모습이 왜 나오냐면 여기서 팔았습니다. 여기서 팔고 그러면 사람들이 일, 개인들이 아 여기서 주가 막 떨어지니까 여기 투매가 나올 겁니다. 하락이 손절하는 물량들이 나오면서 주가가 더 하락을 할 수가 있는데, 그때마다 이런 저점 구간에서 저점 구간에서 세력들이 일부러 여기서 지지 구간이라고 치면서 매수를 걸어 놓습니다. 여기다가 매수 걸어 놓은 다음에 그럼 이 하락이 멈추겠죠. 매수를 걸어 놨으니까. 걸어 놓, 걸어 놓아서 매수가 되면은 그럼 그때부터 다시 주가를 한 번 더 일부러 상승을 좀 시킵니다. 그럼 어떤 현상이 나오냐? 이런 높은 구간에 샀던 개인들이나 혹은 방금 여기서 손절했던 개인들, 아씨 내가 잘못 털렸구나 털렸구나 생각을 하면서 오히려 상승을 할 때 따라서 산다는 겁니다. 따라서 다시 사면서 주가를 좀 반등을 시키는데, 이렇게 주가가 올라왔을 때 여기서 다시 세력이 매도를 하는 겁니다. 여기서 다시 매도하는 거예요. 그럼 주가가 다시 떨어지겠죠? 주가가 다시 이렇게 떨어져가지고 그럼 또 다시 개인들은 또 여기서 이제 손절을 하고 막 그럽니다. 그럼 다시 세력은 이런 구간에서 매수를 하는 거죠. 그런 식으로 계속 이런 식으로 반복이 되면서 주가가 세력이 팔면서 떨어지는 그림이 나오는데, 휴마시스 같은 경우에는 좀 특이하게 그냥 거의 one way로 계속 떨어뜨렸다라는 겁니다. 그냥 계속 민 거예요. 그냥 물론 팔면, 팔면서 밀었겠죠. 오히려 저는 이런 게 의도적으로 너무 팔았다라고 생각하면서 개인을 털기 위한 움직임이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까와 같은 분봉에서 봤을 때의 모습과 봤을 때 여기서 이렇게 하락이 나왔죠. 그러면은 제가 생각하는 거는 뭐냐, 이런 구간이든지 뭐 이런 구간 어디인지는 모릅니다. 그러니까 예측을 할 수는 없고 그냥 아, 이런 구간이나 이런 구간까지 떨어질 수도 있겠구나 생각하면서 그냥 밑에서 산다 생각으로 이제 살 건데, 주가 이렇게 떨어졌죠. 그러면은 이런 구간에서는 한번 세력이 다시 매수를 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좀 하는 겁니다, 저는. 그래서 만약 매수를 한 뒤에 주가가 여기서 어, 더 이상 안 떨어지네, 그럼 여기 다시 한번 세력이 이런 식으로 살짝 올려주면은 개인들은 어, 다시 올라간다 하면서 이렇게 따라 붙는다는 겁니다. 이런 구간에서 따라 붙을 텐데 이 따라 붙는 순간에 세력은 이제 그때부터 매도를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쌍봉이 나온다라는 게 주가 주식에서 휴마시스 앞에 부분에, 앞에 부분을 봤을 때 쌍봉이 나온다라는 게 상승했다가 하락했다가 다시 쌍봉이 나오는 이런 모습 있죠. 이런 게 이 앞에서 세력들이 샀던 물량이 결국 주가가 하락을 했다가 이런 구간에서 다시 매수를 지지를 하면서 매수하다가 주가를 살짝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올리고 나서부터 아, 개인이 개인들이 생각했을 때 아, 다시 올라가는구나 생각해서 이게 따라 붙을 때 따라 붙다가 이런 고점 구간에 왔을 때 그때부터 이제 매도를 진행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쌍봉이 나오는 이유가 앞에 세력들의 물량을 다 팔기 위해서 일부러 주가를 끌어올리게 되는데, 주가를 끌어올린 뒤에 두 번째로 주가 끌어올린 뒤에는 주가 이렇게 하락을 하고 나면은 결국 봉, 봉우리가 이게 두 개가 생긴다고 해가지고 쌍봉이 나온다라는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뭐 이런 그냥 뭐 다음에 나올 뉴스로 뭐 세력이 뭔가를 또 해먹어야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뉴스가 나와야 주가를 올리는 뭐 이런 거 지금 뭐 확진자 수가 삼만 팔천육백 명이라고 하는데 사만 명이 다시 돌파를 한다라고 하면 뭐 이런 걸로도 해먹을 수도 있지 않나. 혹은 오만 명, 사만 명이 힘들면 오만 명으로 오만 명은 뭔가 임팩, 임팩트가 있으니까 그런 걸로 해가지고 주가를 상승 한번 시키려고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면서 보고 있는 겁니다. 떨어지더라도 막 이런 거 막 무서워할 필요까지는 없고 그냥 분석이 조금 돼 있다고 하면은 그냥 떨어질 때 매수를 해볼 수 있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그다음에 이제 관련돼서 한 여섯 종목 정도 좀 볼 건데, 이것도 뭐 제가 타점을 알려드리고 하지는 않을 거예요. 그냥 이렌시스입니다. 이렌시스 같은 경우에는 제 블로그 여기 들어오시면 이렌시스 이렇게 검색해 보시면 뭐 제가 올려놨던 글들이 좀 있, 아마 일월 십팔일일 겁니다. 여기다 제가 뭐라고 썼냐면은 이렌시스는 청소기 감속 모터 국내 시장 점유율 팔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그런 회사라고 적어놨습니다. 그래서 팔십 퍼센트 생각보다 큰데 라고 했고, 또 이게 삼성 이 삼성과 엠앤에이 같은 관련 이슈들도 좀 있고요. 삼성 엠앤에이 소식. 그래서 저는 이제 청, 뭐 로봇 청소기 감속 모터가 팔십 퍼센트를 차지하니까 만약 이 로봇 시장이 더 커지면은 이쪽도 실적이 더 늘어날 수 있겠구나 생각을 하면서 이 종목을 좀 전에 얘기를 재료를 이렇게 이런 식으로 분석을 해놨는데, 지금 만약 이렇게 좀 떨어진 상태에서 좀 올라왔죠. 근데 저는 이게 살짝 눌리면은 이런 구간에 다시 한번 사보려고 합니다. 이때 한번 더 사볼 것 같아요. 일단 재료가 저렇게 있으니까요. 일단 바이오스마트인데요. 얘도 이제 진단키트 관련된 종목이라서 이제 이거를 좀 봐야 될까 말까 싶은데, 얘도 아까랑 같은 관점으로서 그냥 먼저 진단키트, 다른 진단키트들은 일월 이십팔일 날에 이제 크게 상승을 했었습니다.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일월 이십칠일 날 먼저 상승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런 걸로 봤을 때, 아, 얘도 먼저 상승한 거를 보면은 좀 대장의 모습을 한번 보이지 않을까라는 그런 기대감으로 떨어지면 얘도 한번 사보려고 관심 종목에 좀 넣어놓은 상태입니다. 그다음 바이오 리더스, 얘도 제가 이제 바이오 리더스도 여기 검색을 했을 때 제가 이렇게 막 적어놨습니다. 한국 유일 코로나 변이 효과 치료제라고. 그래서 식약처에다가 임상 이상 승인 계획을 이제 제출한 상황인데, 이게 회사를 좀 좋게 보는 게 회사 이 정부에서 이쪽 임상 시험에 대해서 좀 지원을 한다라는 그런 이슈들이 좀 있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아 뭔가 정부에서 지원할 만큼 그런 이슈가 있다라고 하면은 꽤 괜찮지 않나 생각을 해가지고 보고 있는데, 어떤 내용이었냐면은 그러니까 여기 뭐 국가 마우스 표현형 사업단인데 다섯 개의 후보 물질 중에서 델타 변이의 효능을 낸 게 바이오 리더스의 비엘에스 이, 이 치료제라는 것. 그래서 실험 결과에 고무돼서 정부에서도 발벗고 나섰다라는 그런 얘기인데, 바이오 리더스에서 임상 비용이랑 시장성이 낮다라는 이유로 난색을 표했는데, 반대로 이제 이런 정부에서 임상 절차나 비용을 필요한 부분은 식약처와 조율해서 모두 지원을 하겠다라고 이런 식으로 얘기했습니다. 그러니까 정부에서 밀어준다라는 거죠. 그래서 뭐 그냥 떨어지면은 한번 이게 눌리는 구간에서 매수를 하면은 해봤을 때 괜찮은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좀 보고 있고요. 대신정보통신도 전에 봤는데 뭐 유승민 후보 이제 종로 출마설이나 정부 마이데이터 정부 사업 관련돼서, 그다음 로보로보도 로봇주들 괜찮은 움직임이라서 혹시 여기서 떨어지면 매수해보려고 하고요. 에너토크도 원전 관련돼서 이슈들이 어차피 정책주로도 엮일 수 있으니까 좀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은 이거 저, 제 블로그 주소는 댓글에다가 달아놓겠습니다. 오셔서 한번 보시고 도움이 되시면은 공감하고 댓글 달아주시면 좋겠고요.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으면은 구독하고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바닥이었습니다.